선배님, 장소는 어디로 할까요? 회비는 얼마씩 걷어야 할까요?
아, 우리 보영이는 가만히 있어, 그냥. 남자놈들이 해야지. 그런 거는 다 남자들이 하는 거야. 보영이는 가만히 있어. 알았지? 야! <laughs> 야! 에이유 선배 왜 나만 시켜 선배는 손이 없어? 어? 아님 발이 없어. 그 행동 다 짜증나 다 어이없어. 여자는 특별 대우 해주고 남자들은 찬밥 신세. 그렇게 빈대처럼 굴어서 나간 여자 후배들 벌써 두 명. 더는 못 참겠어. 여길 그만두려 해. 바이바이 짜지엠 Peace out.
선배에게 빠치는 랩.
오!
너 같은 스타일은 완전 별로.
여! 여! 별로야. 어.
너 같은 타입은 밥맛이야.
맞아 맞아.
후배들 앞에서 잘난 척 하는 너 같은 스타일은 매력 없어.
맞아. 맞아 맞아. 맞아 맞아.
창피한 줄 알아?